1월 19일 월요일 아침을 여는 한 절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13장 17절입니다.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사랑하던 조카 롯이 떠나갔습니다. 눈에 보기에 물이 넉넉하고 비옥한 땅, 그 화려한 곳을 선택해 떠나는 뒷모습을 보며 아브라함은 홀로 남겨졌습니다. 그가 서 있는 곳은 척박한 먼지만 날리는 빈 들판입니다. 아마도 마음 한 구석이 텅 비어버린 것 같았을 것입니다. 상실감과 외로움이 밀려오는 그 순간 아브라함은 고개를 떨구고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세상의 소란함이 떠나고 사람마저 떠나간 그 적막한 자리에서 하나님은 조용히 아브라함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어깨가 처진 그를 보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발로 직접 이 땅을 밟아보아라. 동서남북 네가 걷는 모든 것이 너의 것이 될 것이다. 사람은 가장 좋은 땅을 찾아 떠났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 자체가 복이 되게 하셨기에 그가 밟는 척박한 땅조차 약속의 땅으로 바꾸어 주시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혹시 지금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빈 들판에 홀로 서 계십니까? 남들은 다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나만 뒤처진 것 같아 낙심하고 계십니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절망의 순간에 찾아오셔서 꺼져가던 소망을 다시 일깨우시는 진정한 위로자이십니다. 세상이 주는 위로는 잠시뿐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는 새로운 역사의 시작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만 눈물을 닦고 자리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발걸음을 다시 내디뎌야 합니다. 비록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 같아 보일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걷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의 땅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크고 더 영원한 것을 주시려고 지금 우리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걷는 삶에게 부어주실 풍성한 은혜들을 소망하며 세상의 유익을 쫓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